유월 팔 일 국내야구 일본야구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 후 좋아요 눌러주는 센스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전날 추천픽 공개해드리며 수익이 발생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최종 분석픽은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을 통하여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스포츠 분석 토작가. 닛폰햄 타선의 부진이 석패로 이어진 닛폰햄 파이터스는 우와사와 나오유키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삼십일 일 야쿠르트와 홈 경기에서 팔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우와사와는 그야말로 홈경기 최적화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 워낙 홈에서 강점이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그 흐름을 이어갈 수 가능성이 높은 편이다. 전날 경기에서 쿠리아렌 공략에 실패하면서 사 안타 무득점 완봉패를 당한 닛폰햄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전혀 페이스를 올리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하지만 오히려 정통파에 가까운 콜리엘은 공략이 더 수월할 수 있다. 카토의 팔 이닝 투구 덕분에 스기우라 한 명으로 불펜을 정리한 건 긍정적인 부분이다. 히로시마 투수진의 호투로 연승에 성공한 히로시마 토요카프는 로베르토 콜리엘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일 일 오릭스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콜리엘은 최근 삼 경기 연속 오 이닝 이하 사 실점 이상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이다. 특히 현재의 투구 스타일은 퍼시픽 리그 상대로 통하기 어렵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은 편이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오 회 초 터진 사카쿠라 쇼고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히로시마의 타선은 원정 시리즈의 부진이 계속 이어지는 중이다. 일단 우완 투수를 만난다는 건 긍정적이긴 하지만 타격감이 너무 떨어져 있는 게 문제가 될 수 있을 듯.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승리조는 야사키 타쿠야의 제구가 항상 변수가 되고 있다. 코멘트 이틀 연속 일 점 차로 승부가 갈렸다. 일단 히로시마가 연승을 기록했다는 건 긍정적이긴 하지만 콜리엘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에서 닛폰햄의 타격이 살아날 가능성이 높은 편. 반면 히로시마의 타선은 최근 경기력이 빈말로도 좋다고 하기 어려운 편이고 무엇보다 홈 경기에서 우와사와의 반등이 무섭다. 선발에서 앞선 닛폰햄 파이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추천 배팅 닛폰햄 승 육 점 오 언더. 라쿠텐 투수진 붕괴로 대패를 당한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카라시마 와타루가 드디어 시즌 첫 일 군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십칠 경기에 등판해 육 승 사 패 삼 점 사영의 성적을 남긴 카라시마는 가히 일본의 제이미 모이어라고 불리워도 손색이 없는 투수다.
다만 금년은 감독의 신임을 받지 못했는데 지금 등판한 이유는 작년 한신 상대 오 이닝 일 실점 승리 포함 교류전에서 십육 점 이 이닝 일 실점으로 교류전에서 대단히 강했다는 점 때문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한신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이 발 포함 삼 점을 올린 라쿠텐의 타선은 나머지 아홉 개의 안타로 일 점을 올리는 집중력 문제를 드러낸 바 있다. 특히 아직도 타율이 백팔십인 시마우치 히로아키는 정말 이군행이 필요한 레벨. 사 이닝 동안 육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이시바시 료타의 이군행이 확정적인 듯하다. 한신 타선 폭발로 반격에 성공한 한신 타이거즈는 이토 마사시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일 일 세이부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이토는 미묘하게 교류전과 잘 맞지 않는 투구 스타일 문제가 또 터져버린 바 있다. 이번 경기 역시 원정이라는 점에서 이토의 투구 한계점은 큐에스가 될지도 모른다. 전날 경기에서 라쿠텐의 투수진을 무너뜨리면서 미에세스의 솔로 홈런 포함 무려 십일 점을 득점한 한신의 타선은 교류전 원정 타격 부진을 극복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특히 하위 타선이 제 몫을 해냈다는 점이 중요 포인트. 삼 점 일 이닝을 일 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이와사키 스구루의 실점이 조금 아쉬울 것이다. 코멘트 서로 일 경기씩을 주고받았다. 이번 경기는 그야말로 진검승부 그 자체. 문제는 이토가 유독 교류전 원정에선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느낌이 강하고 이번 경기도 그 함정에 빠질 수 있다. 반면 카라시마는 교류전 특화 투수라고 해도 좋을 정도고 이미 한신은 비슷한 타입인 이시카와 마사노리 상대로 꽤 고전을 한 팀이다. 상성에서 앞선 라쿠텐 골든 이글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추천 배팅 라쿠텐 승 육 점 오 언더. 세이부 하세가와 신야의 사요나라 홈런으로 반격에 성공한 세이부 라이온즈는 미야가와 테츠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시즌 첫 등판이었던 일 일 한신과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미야가와는 이 군에서 성공적인 선발 전환을 했음을 결과로 보여준 바 있다. 계속된 홈 경기라는 점도 미야가와에게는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 전날 경기에서 와쿠이와 소부의 상대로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세이부의 타선은 홈 경기의 타격 부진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 고민스럽다. 그래도 와쿠이보다는 야나기 쪽이 조금 더 상대하긴 편할 것이다. 또다시 승리를 날려버린 마스다 타츠시의 마무리 기용에 대해선 마츠이 감독의 해명이 필요할 것이다. 주니치 타선의 부진으로 석패를 당한 주니치 드래곤즈는 야나기 유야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 일 일 소프트뱅크 원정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야나기는 아무리 구위가 좋아도 구속이 받쳐주지 않으면 교류전에서 고전한다는 걸 보여준 바 있다. 이번 경기 역시 원정이라는 점에서 야나기가 버티긴 쉽지 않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팔 회까지 무득점으로 막혀있다가 구 회 초 무라마츠 카이토의 희생플라이로 올린 일 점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주니치의 타선은 홈에서 시작된 타격 부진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다. 이번 경기 역시 반등이 쉽지 않을 듯. 등판과 동시에 경기를 끝내버린 소부의 다이스케는 아무래도 교류전과 정말 궁합이 맞지 않는 것 같다. 코멘트 주니치의 타격 부진이 끝날 줄 모르고 있다. 이번 경기 역시 미야가와 공략이 쉽지 않을 듯. 반면 야니가는 교류전, 특히 원정 돔구장 투구는 그다지 좋지 않은 투수고 세이부의 타선은 시리즈가 거듭될수록 페이스가 올라가고 있다. 홈의 이점을 가진 세이부 라이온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추천 배팅 세이부 승 육 점 오 언더. 치바 롯데 투타의 조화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치바 롯데 마린스는 루이스 카스티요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일 일 요미우리와 홈 경기에서 삼 이닝 팔 안타 삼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카스티요는 지나친 정면 승부가 그대로 패배로 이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좋은 패스트볼을 갖고 있지만 현재의 야쿠르트 상대로도 이 점이 문제가 될 수 있을 듯. 전날 경기에서 야쿠르트의 투수진 상대로 야마구치 코우키의 삼 점 홈런 포함 육 점을 올린 치바 롯데의 타선은 자신들의 특기인 눈야구가 빛을 발한 바 있다. 다만 스니드 상대로는 그게 잘 통하지 않을 듯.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요코하마 리쿠토의 새로운 발견이 긍정적이다. 야쿠르트 투타의 부진으로 연승이 끊긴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사이 스니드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일 일 닛폰햄 원정에서 칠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스니드는 팀의 연패를 끊어버리는 쾌투를 과시한 바 있다. 오월 중순부터 투구 내용이 상당히 좋은 편인데 습도가 높은 이번 경기에선 더 기대를 걸 여지가 많은 편. 전날 경기에서 메르세데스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히면서 삼 안타 무득점 완봉패를 당한 야쿠르트의 타선은 육 회까지 노히트 노런을 당하는 등 그야말로 농락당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한번 가라앉으면 계속 가라앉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관건이 될 듯. 결정적 삼 점 홈런을 허용한 콘노 류타는 더 이상 전성기가 돌아오지 않을 것 같다. 코멘트 제구가 안 되는 타카하시 케이지 상대로 치바롯데는 눈야구를 발동시키면서 승리를 따냈다. 하지만 스니드는 다른 타입의 투수고 카스티요는 첫 등판에서 상당히 부진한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특히 이날 경기는 비가 예보되어 있는데 스니드는 금년 의외로 비가 오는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종종 보여준 반면 카스티요는 비가 내리는 상황에서의 투구 경험이 적다.
선발에서 앞선 야쿠르트 스왈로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추천 배팅 야쿠르트 승 칠 점 오 언더. 오릭스 투수진 붕괴로 대패를 당한 오릭스 버팔로스는 야마오카 타이스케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이일 주니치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야마오카는 최근 오 경기 중 사 번의 경기를 오 이닝 이상 일 실점 이하의 투구로 장식하고 있는 중이다. 다만 이번 경기가 오 일 휴식 후 등판이라는 변수가 있는데 대체적으로 오에서 육 이닝 정도에서 투구를 끊어줄 가능성이 높다. 전날 경기에서 토고의 투구에 막히면서 육 안타 무득점 완봉패를 당한 오릭스의 타선은 몇 번 주어지지 않은 찬스를 놓친 게 완봉패로 이어진 바 있다. 다만 이 경기 연속 부진한 경우가 별로 없다는데 승부를 걸어야 한다. 사 점 일 이닝 동안 팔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역시 추격조의 부실함을 깨닫는 경기가 되었다고 해도 좋을 것 같다. 요미우리 타선 폭발로 대승을 거둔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야마사키 이오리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한다. 일 일 치바 롯데 원정에서 칠 이닝 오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야마사키는 최근 사 경기 중 삼 경기에서 육 이닝 이상 일 실점의 호투를 해내고 있다. 문제는 돔구장 투구 내용이 종종 기복이 심하다는 점이고 이번 경기가 바로 돔구장 투구라는 점이다. 전날 경기에서 오릭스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이 발 포함 십 점을 올린 요미우리의 타선은 교류전 원정에서의 타격 자체는 의외로 좋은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는 중이다. 혼자서 오 안타 삼 타점을 기록한 애덤 워커는 이 루타 하나가 없어서 사이클링 히트를 기록하지 못한 게 아쉬움이 남을 듯. 이 이닝을 완벽히 막아낸 불펜은 주력 불펜의 휴식을 가져간 게 다행스럽다. 코멘트 서로 한 번씩 경기를 주고받았다. 일단 요미우리의 타선이 대폭발하긴 했지만 홈 경기에 야마오카는 공략이 쉽지 않을 듯. 야마사키의 투구는 분명 기대를 걸 여지가 있지만 아무래도 돔 구장이라는 변수가 있고 전날 경기에서 오릭스는 어쨌든 주력 불펜을 아꼈다. 투수력에서 앞선 오릭스 버팔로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추천 배팅 오릭스 승 육 점 오 언더. 소프트뱅크 투타의 조화로 삼 연승 가도를 달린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모리 유이토가 일 군 복귀전을 가진다. 오월 십일 닛폰햄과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안타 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모리는 부상으로 인해 한동안 이 군에서 치료를 받고 온 바 있다. 일단 건강만 하다면 홈에서 오에서 육 이닝은 확실히 막아줄 수 있는 투수라는 건 의심의 여지가 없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디엔에이의 투수진을 무너뜨리면서 카이타쿠야의 쐐기 홈런 포함 사 점을 올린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디엔에이의 좌완 투수진 상대로 기대 이상의 모습을 이어가는 중이다. 이번 경기도 좌완인 아즈마 상대로 승부가 가능할 듯. 하지만 이런 경기까지 굳이 모이네로를 등판시켜야 했는지는 조금 의문이다. 요코하마 투타의 부진으로 삼 연패를 당한 요코하마 디엔에이 베이스타즈는 아즈마 카츠키가 시즌 육 승에 도전한다.
일 일 라쿠텐 원정에서 칠 이닝 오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아즈마는 투구의 기복을 얼마나 줄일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이다. 그래도 돔 구장 투구는 나쁘지 않지만 페이페이돔이 타자에게 유리한 구장이라는 점이 아즈마에게는 은근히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다. 전날 경기에서 소프트뱅크의 투수진에게 막히면서 오 안타 무득점 완봉패를 당한 디엔에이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소프트뱅크의 우완 선발진을 전혀 공략하지 못하고 있다. 구 회 초에 득점 찬스마저 놓쳐버렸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 이 점 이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미시마 카즈키의 부활을 기다리기엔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다. 코멘트 이번 시리즈에서 디엔에이의 타선은 소프트뱅크의 선발 투수들을 전혀 공략하지 못하고 있다. 아리하라와 히가시야마 상대의 타격을 고려한다면 모리 유이토 상대로도 고전 가능성이 높은 편. 물론 아즈마는 언제든 호투를 기대할 수 있는 투수라는 걸 부인할 수 없지만 이번 시리즈에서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디엔에이의 좌완 투수진 상대로 어떻게든 득점을 해내고 있고 무엇보다 뒷심이 상당히 좋은 편이다. 기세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추천 배팅 소프트뱅크 승 육 점 오 언더. 두산 막강한 뒷심을 앞세워 역전극을 만들어낸 두산은 알칸타라를 내세워 시리즈 스윕에 도전한다. 이 일 케이티 원정에서 칠 이닝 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알칸타라는 의외로 홈에서 부진하고 원정에서 강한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그러나 한화 상대로 홈에서 이미 칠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 기대를 걸게 하는 부분. 전날 경기에서 문동주에게 막혀있다가 한화의 불펜을 무너뜨리면서 육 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후반 집중력이 살아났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특히 결정적인 순간에 선구안이 빛을 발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 불펜 데이로 움직인 불펜은 정말 기대 이상으로 잘 버텨줬다. 한화 불펜의 난조가 역전패로 이어진 한화는 김민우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이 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삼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김민우는 투구가 완전히 흐트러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이다. 그나마 오월 삼 일 두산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그때의 김민우에 비하면 완전히 다른 투수다. 전날 경기에서 두산의 투수진 상대로 무수한 득점 찬스를 놓치면서 삼 점을 득점한 한화의 타선은 원정 경기 타격 부진이 꾸준히 문제가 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현재의 타격으론 이번 경기 역시 고전 가능성이 높은 편. 낭만 찾다가 오 실점으로 경기를 날려버린 불펜은 전적으로 감독의 운용 책임이 크다. 코멘트 전날 한화는 승리할 수 있는 기회를 낭만 찾다가 패배해버렸다. 이번 경기는 그 후유증에 심하게 시달릴 듯. 알칸타라는 금년 약팀 상대론 가히 절대적 투구를 보여주고 있는 투수고 이번 경기도 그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물론 앞선 등판에서 김민우가 두산 상대로 호투를 했다고는 하지만 지금의 김민우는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져 있다. 선발에서 앞선 두산이 승리에 가까이 있다. 추천 배팅 두산 승 칠 점 오 오버. 롯데 타선의 부진이 삼 연패로 이어진 롯데는 댄 스트레일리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이일 케이아이에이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스트레일리는 최근 이 경기에서 확실히 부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오월 십사일 케이티 원정에서 육 점 일 이닝 무실점 호투를 했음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기대를 걸 여지는 충분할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케이티의 투수진 상대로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롯데의 타선은 최근 삼 연패를 당하는 동안 타격에 심대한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중이다. 특히 야수진의 수비 문제가 심각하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은 이번 경기에서도 지뢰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 구승민과 김원중을 제외하면 미들 불펜 투수가 없다는 건 전날 패배로 확실히 증명이 되었다. 케이티 투수진의 호투로 사 연승 가도를 달린 케이티는 배제성 카드로 시리즈 스윕에 도전한다. 이일 두산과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패배를 당했던 배제성은 이 경기 연속 오 이닝 일 실점의 호조를 이어가는 중이다. 다만 롯데 상대로 금년 홈에서 부진하고 원정에서 강했는데 호조의 페이스를 이어갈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전날 경기에서 반즈와 김도규 상대로 삼 점을 득점한 케이티의 타선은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타격이 좋다는 말을 하기엔 조금 무리가 있는 게 현실이다. 특히 상위 타선에서 알포드의 빈자리가 느껴지고 있는 중. 박영현의 실점은 역시 연투의 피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코멘트 반즈의 호투는 스트레일리의 호투를 부른다. 이번 경기에서 스트레일리의 호투를 기대할 수 있는 이유일 것이다. 그리고 엄상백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배제성에게도 기대를 걸 여지는 있는 편. 하지만 이번 시리즈에서 케이티의 불펜은 소모도가 상당히 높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뒷심에서 앞선 롯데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추천 배팅 롯데 승 팔 점 오 언더. 삼성 타선의 부진이 패배로 이어진 삼성은 황동재가 시즌 첫 일 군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십육 경기에 나서 일 승 삼 패 칠 점 영육이라는 부진한 성적을 남겼던 황동재는 금년 퓨처스에서 일 승 일 패 삼 점 사삼의 성적을 기록 중이다. 최근 투구가 그다지 좋은 건 아니지만 삼성이 기대를 거는 건 작년 엔씨 상대로 홈에서 육 점 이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점이지만 그땐 낮 경기고 엔씨 상대로 야간 경기에서 삼 점 이 이닝 구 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것도 중요하다. 전날 경기에서 엔씨의 투수진에게 막히면서 구 안타 완봉패를 당한 삼성의 타선은 그야말로 무수한 찬스를 스스로 날려버리는 우를 범한 바 있다. 구자욱의 빈자리는 이런 때 확실하게 느껴지는 포인트. 동점 상황에서 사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정말 믿을 투수 없는 불펜진을 보여주고 있다. 엔씨 투타의 조화로 반격에 성공한 엔씨는 최성영 카드로 연승에 도전한다. 이 일 엘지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최성영은 구창모를 대신해서 구원으로 급거나서 놀라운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금년의 최성영은 선발로서 분명 오 이닝은 잘 맡아줄 수 있는 투수라고 할 수 있을 듯. 전날 경기에서 김대우에게 막혀있다가 삼성의 불펜을 무너뜨리면서 사 점을 득점한 엔씨의 타선은 일 차전에 이어 이 차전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특히 손아섭이 기대 이상으로 톱타자 역할을 잘 해주고 있는 중. 사 이닝을 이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김시훈의 무실점 마무리가 반가울 것이다. 코멘트 전날 경기에서 삼성의 타선은 식어도 너무 식어버렸다. 최근 기세가 좋은 최성영 공략은 쉽지 않을 듯. 물론 황동재가 작년 엔씨 상대로 승리를 한 경험이 있긴 하지만 깜짝 선발의 의미는 이제 없다고 봐야 하고 이 군에서의 투구 역시 좋지 않았다. 스타 플레이어들처럼 이 군 경기 시 기합이 들어가지 않는 위치가 아니다. 선발에서 앞선 엔씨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추천 배팅 엔씨 승 구 점 오 오버. 케이아이에이 선발의 난조가 연패로 이어진 케이아이에이는 숀 앤더슨이 일 군 복귀전을 가진다. 이십팔 일 엘지와 홈 경기에서 삼 이닝 육 실점 패배 후 밸런스 조정을 위해 이 군에 내려갔던 앤더슨은 이제 어느 정도 준비가 된 상태로 판단이 된 듯하다. 금년 에스에스지 상대로 홈에서 삼 점 일 이닝 사 실점으로 좋지 않았는데 밸런스를 찾았다면 큐에스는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에스에스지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삼 발 포함 팔 점을 득점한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중심 타선의 대활약이 인상적이었다. 그러나 구 회 말 일 사 만루의 동점 찬스에서 김규성과 신범수가 범타로 물러난 건 이 팀의 한계점을 여실히 보여주는 부분.
사 점 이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구 회 초 터진 장현식의 실점이 너무나 뼈아프다. 에스에스지 타선의 폭발로 연승에 성공한 에스에스지는 박종훈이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이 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박종훈은 키움 상대로 나름 강점을 이어갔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금년 홈보다 원정 투구가 좋지 않은 건 현실인데 좌타자가 많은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을 어떻게 막아내느냐가 관건이다. 전날 경기에서 양현종을 완파하면서 구 점을 득점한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일 차전의 부진을 이 차전에서 극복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특히 양현종을 완파했다는 게 팀의 사기를 올려줄 수 있는 부분. 그러나 마무리 서진용이 이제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건 절대로 부정할 수 없을 것이다. 코멘트 전날 경기는 왜 에스에스지가 강팀이고 케이아이에이가 약팀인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경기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특히 케이아이에이의 젊은 타자들 중에서 생각하는 야구를 하는 타자는 없다고 봐도 좋을 정도고 이 부분이 전날 경기를 끝내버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 그나마 앤더슨의 투구는 기대를 걸 수 있는 레벨이지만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앤더슨 상대로 이미 이 승을 거둔 바 있고 의외로 박종훈은 좌타자를 잘 잡아내는 투수다. 그리고 현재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접전에서 아쉬움이 많은 편이다. 기세에서 앞선 에스에스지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추천 배팅 에스에스지 승 팔 점 오 언더. 키움 김수환의 홈런으로 무승부를 기록한 키움은 최원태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이 일 에스에스지 원정에서 육 점 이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불펜의 난조로 승리를 날려버렸던 최원태는 최근 삼 경기 연속 육 이닝 이상 일 실점 이하의 호투가 이어지는 중이다. 앞선 엘지 원정 역시 육 이닝 일 실점 승리였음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호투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엘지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이 발 포함 오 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일 차전의 부진을 벗어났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특히 플럿코 상대로 어느 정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 그러나 사실점을 허용하면서 결국 무승부까지 끌고 간 불펜은 이 팀 최대의 문제임에 분명하다. 엘지 마지막을 버티지 못하면서 무승부를 거둔 엘지는 김윤식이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이 일 엔씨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김윤식은 잘 던지다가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는 문제를 전혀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금년 키움 상대로 홈에서 육 이닝 일 실점 호투를 해냈는데 최근 투구 내용이 좋지 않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키움의 투수진 상대로 박동원의 일 홈런 사 타점 포함 오 점을 올린 엘지의 타선은 후라도 상대로 고전한 게 결국 무승부로 연결되었다.
혼자서 승리를 쟁취할 뻔했던 박동원은 현재까지는 최고의 영입일 듯. 그러나 마지막에 결정적 동점 홈런을 허용한 진해수는 이제 우타자 상대로는 아예 쓸모가 없어지는 것 같다. 코멘트 전날 경기에서 엘지는 다 이긴 경기를 놓쳤고 키움은 패배 직전에 살아났다. 사기는 키움이 조금 더 나은 상황. 게다가 최근에 최원태는 그야말로 에이스급 투구를 해주고 있는 반면 김윤식은 한 번에 와르르 무너지는 문제가 발목을 잡고 있는 중이다. 물론 키움은 불펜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 전에 김윤식이 무너질 가능성이 더 높다. 선발에서 앞선 키움이 승리에 가까이 있다. 추천 배팅 키움 승 팔 점 오 오버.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 영상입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가족방 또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스포츠 분석 토작가.